의사일정에 들어가기에 앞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회의에서 위원장은 나경원 위원의 초선 의원들에 대한 불미스러운 발언에 대해 유감을 표하며 나경원 위원께서 사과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물었습니다만 회의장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나경원 위원님, 해당 발언에 대해 사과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신상 발언을 그러면 3분 넣어드리세요.
저는 사실 민주당의 추미애 위원장의 지금 상임위 운영에 대해서 먼저 깊은 유감을 표시합니다. 간사 선임의 건은 국회법 50조에 따라서 교섭단체별로 간사를 둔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행 규정입니다. 위원장께서 당연히 상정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진선미 위원장이 예전에 한 말도 있습니다. 문정복 의원이 교섭단체 우리 당이 추천한 간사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니까 그거는 각 교섭단체별로 하는 겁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간사가 중요하냐? 이 회의를 하려면 위원장은 간사와 협의해서 의사 일정을 정해야 됩니다. 회의 일시 그리고 안건 협의해서 해야 됩니다. 이것이 또 국회법 49조입니다. 지금 사실 지난번 회의, 오늘 회의 다 국회법 위반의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닙니다. 소위원회 위원을 선임하는 것은 상임위원장 마음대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장이 의원들을 상임위에 배치할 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국회법 48조 1항에 따르면 교섭단체 요청에 의해서 상임위에 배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회법 57조 8항은 소위원회에 있어서는 그 국회 48조를 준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위원회 위원 배치도 위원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교섭단체 요청, 주진우 의원을 1소위 위원으로 배치해달라는 것을 지켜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걸 멋대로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나경원과 주진우가 무섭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또한 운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국회법 60조에 따르면 의원들은 의제에 관한 토론을 무제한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제한하는 것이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토론을 종결을 해야 되는 건데 지난번 국회 운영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명씩 하는 신용만 하고서는 토론 종결하고 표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의 의회 운영을 공산당보다 더하다. 조폭회의 아니냐, 신세계, 영화 신세계의 골드문 이사회 아니냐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사실이 아닙니까? 신상 발언, 의사 진행 발언 아예 틀어막습니다. 입틀막 법사위입니다. 이거 시정해 주십시오. 지난번에 우리한테 신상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하나도 안 준다 그러더니 우리가 퇴장하고 나니까 모든 의원들한테 신상 발언, 의사진행 발언 해주고, 그러니까 의원들 뭐 했습니까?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내란 앞잡이라느니 낯바루라니 이런 허위 사실, 뭐 헌재에서 내란 행위를 인정했다.
아니 내란 수괴에게 머리를 조아립니까? 그래서 5선이나 돼서
의회 정상화해 주십시오. 절차 민주주의 지켜주십시오. 보십시오. 19대, 20대, 21대 상임위하고 소위에서 표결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발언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사위원으로서 부적절합니다. 공소취소 한동훈 장관에게 왜 요청했습니까?
시간 통과하세요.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니, 공소취소는 왜 요청한 거예요?
위원장께서 오전에 하신 오선식이나 이런 말로 제가 꼬투리 안 잡겠습니다. 위원장님, 제발 간청합니다.
아니 꼬투리는 초선들 보고 아무것도 우리는 안 잘하고 했으니까 꼬투리 잡힌 거지.
정청래 위원장의 이상한 이런 국회의 이상한 관행을 만들었는데 사과하시라고요.
뭐 우리가 처음부터 얘기했어요?
국회의장을 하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국회법과 국회 정신에 맞춰서 회의 진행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공산당 발언 사과하세요.
사과를 하지 않으시니까 이런 불미스러운 사태가 일어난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 신상 발언 기회를 드렸으나 회의 진행에 대한 본인의 주관적인 의견만 자꾸 말씀하시는데 들으세요. 위원장의 발언 도중에 끼어드시거나 하면은 제가 또 경고 드리겠습니다. 위원장을 보좌하시는 분들은 해당 위원들의 발언을 위원장이 허가하고 그 기회에 발언할 때 발언을 방해하거나 끼어드는 사태가 생기면 체크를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고드립니다. 제가 2회 이상 위반을 하는 위원님들에 대해서는 의사진행 방해 책임을 물어서 퇴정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의 발언에 대해서 방해하지 말도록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자, 국회법 제49조에 위원장은 위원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한다라고 1항에 규정돼 있고 제2항 위원장은 위원회의 의사일정과 개회일시를 간사와 협의하여 정한다라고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이 여기에 사보임 되시기 전에 귀당에서는 분명히 간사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사는 이 정기국회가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그 무책임하게 귀당에서 운영을 한 것입니다. 예결위에 들락거리는 등 간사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정기국회 일정이 정해졌으면 특정 당에 끌려다닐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법사위가. 더군다나 간사 선임은 어느 당이 일방 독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국회의 협의 정신을 존중해서 상호간에 위원 가운데 호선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나경원 의원은 바로 피선 자격이 있는지조차 우리 위원님들이 묻고 계시는 거고요. 또 위원님들을 향해서 초선에 대해서는 마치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부족한 것처럼 큰 소리 치면서 고성으로 초선 의원들을 겁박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위원장의 발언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경원 의원은 우선 한번 이 자리에서 나 의원이 자리에 안 계셔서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으나 속기록을 가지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의원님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비교섭 단체 소속의 박은정 의원께서는 국민의힘이 답하실 것은 내란의 밤에 왜 계엄 해제하러 본회의장에 안 오셨는지, 그 후로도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탄핵에 왜 반대하셨는지, 그리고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관제 체포영장 방해는 왜 하러 가셨는지, 그리고 최근까지 윤석열 내란 수괴 접견을 하러 가서 뭐 하고 다니시는지, 그리고 최근 보도에 의하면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지난 3월 내란을 이미 인지했다는 보도도 있었는데 국민의힘은 그런 내란 세력 아닌지 이 부분에 대해 답변해 주시라고 했습니다. 자, 간사는 국회 상임위원회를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교섭단체의 창구 역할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 바로 민주주의 민의의 전당인 이 국회를 파탄내려고 했던 국민의힘 소속의 간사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답변부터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사과하지 않으신다면 불미스러운 발언을 들으신 여야 해당 초선 의원님들께서 손을 드시면 신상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아까 드렸습니다. 자, 가장 먼저 손 드신 이성윤 의원님부터 신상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초선이면 예의를 지켜야 했지 아무것도 모른다고 앉아라고는 안 했어요.
계속 뜯으시겠습니까?
제가
계속 뜯으시겠습니까? 자, 이성윤 의원님, 네, 신상 발언 3분입니다.
예, 참으로 참담합니다. 오선씩이나 되는 의원이 초선 의원한테 초선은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가만히 있어, 이렇게 반말적으로 말씀을 했습니다. 저는 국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무지막지한 반말을 들어본 건 처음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앉아있으란 말은 처음 들었습니다. 자, 오선 의원이면 저보다 지식이 5배 더 많은 겁니까? 아니면 도덕성이 5배 높은 겁니까? 아니면 국민을 5배 더 섬기는 겁니까? 위원장님께서 사과할 기회를 주셨으면 온전히 사과하는 것이 오선 의원이나 되는 분이 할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뽑아주신 국회의원들은 국민 앞에서는 초선이든 다선이든 백선이든 나더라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국민을 위한 일꾼일 뿐입니다. 지금 웃을 일이 아니십니다. 저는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요. 오늘 나경원 의원 징계안을 저희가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안 하니까 윤석열이 내란 일으킨 겁니다. 나경원 의원은
나경원 의원 주세요.
법사위 간사는커녕 위원도 자격이 없습니다. 만일에 나경원 의원이 끝까지 사과하지 않으면 정말 저도 끝까지 나경원 의원이 사과하도록 끝까지 요구하겠습니다.
해주세요.
나경원 의원의 현명한 판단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차혁진 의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네, 나경원 의원께서 사과를 안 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5선 정도 되시면 그 정도의 예의와 매너 정도는 갖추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은 지금 간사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 법사위원회 위원이 되실 자격이 없는 분이 지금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곽규택 의원님 신상 발언하십시오.
저는 지금 법사위 우리 1년 2개월 정도 지나면서 우리 민주당 출신 법사위원장님들의 행태를 보면 무슨 컬트 무비를 보는 것 같아요. 정청래 위원장님은 개딸들의 무슨 교주처럼 행사하면서 그걸로 떠가지고 당대표 하고 나가시더니 그 다음 오신 분은 국회 본회의장에서 주식창 들여보다가 보다가 또 나가세요. 그걸 연이어서 오신 또 우리 추미애 위원장님은 간사 선임도 안 해주고 야당 의원은 발언도 못하게 하고 도대체 이 정상적인 법사위원장이 한 명이라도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엽기적인 무슨 컬트 무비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회의를 진행하려면 오늘도 지금 중요한 법안에 대해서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여야의 간사가 있어야 의사 일정이라든지 안건에 대한 협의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뭐 초선 의원 못 오겠다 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간사 선임을 미루고 있는 핑계를 대시는 것 같은데 제가 법사위에 오자마자 처음 들었던 말이 존경하는 오선의 박지원 의원님한테서 야 초선 그 이야기 듣고 제가 시작했어요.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 무슨 뭐 간사 선임을까지 걸어가지고 야당의 간사 선임을 안 해주겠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위원장님, 더 이상 본인 좀 떠가지고 뭐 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상적으로 회의 진행 좀 하십시오. 빨리 간사 선임 하시고 정상적으로 조금 있으면 또 법안 심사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간사 없이 이렇게 회의 진행하실 겁니까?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신상 발언 기회를 드렸으나 매우 유감입니다.
뭐가 유감입니까?
곽규택 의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아무도 발언 시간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초선을 무시하는데 초선은 국민들한테 반말을 그래요, 왜?
뭐라고요? 제가 뭐 어땠는데요? 무슨 예의가 없어요?
곽규택 의원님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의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곽규택 의원님은 퇴장 조치합니다.